네, 안녕하십니까. 주차되어 있는 시간에 찾아가는 주유 서비스를 제공하는 풀업의 표성환입니다. 내 차량을 주유소에서 주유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시간, 원하는 장소에서 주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 주유 서비스를 제공받는 방식입니다. 법적 계량 용기라는 용기가 있습니다. 그 용기 안에다가 연료를 집어, 연료를 넣은 다음 그 주유 차량까지 도착을 해서 주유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게 되는데요. 연료 판매자와 연료 사용자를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연료에 대한 판매는 연료 판매자가 인식을 하게 되고요. 거기에 따른 저희가 플랫폼을 사용하는 그 사용료를 조금 수익으로 인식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동식 주유 서비스라는 게 해외에서는 미국, 미국이나 영국에서는 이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지금 사실 서비스를 제공을 하지 않고 있는데요. 즉 경쟁, 경쟁자가 현재 시장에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가 first mover로, mover로서 여러 가지 장점들을 저희는 확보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비투비 시장을 먼저 확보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비투비 시장은 물류센터 내에 여러 가지, 아, 여러 대의 차량들이 지금 주차가 되어 있어서 저희가 한 번 방문할 때마다 사실 생산성이 많이 올라오는 부분입니다. 차량의 주유만 해드린 것이 아니라 개인 고객들이 원하는 세차라든지 그리고 경정비 등 여러 가지 부가 서비스를 제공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서 나중에는 비투씨 시장으로 진, 아, 진출해서 그런 여러 가지 부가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기업 고객은 별도 주문 없이도 저희가 다음날 연료가 떨어지게 되면 다음날 이제 주문 없이 바로 배송을 해드리고 주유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게 되는데요. 제, 저희는 제휴사 차량 내에 어, 오비디라든지 그 다음에 운행 기록 장치 등을 삽입한 다음에 연료에 대한 연료 잔량에 대한 정보를 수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투비 모델은 별도 주문 없이도 저희가 정기 배송처럼 주문을 해드리는 배송, 어, 주유를 해드리는 모델이고요. 비투씨 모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자기가 위치해 있는 위치 기반으로 원하는 양만큼의 연료를 신청을 한 다음에 저희가 주문 on-demand 방식입니다. 저희가 주문하는 그 양을 그 고객이 원하는 장소로 가져다 드려서 주유를 해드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공급하는 연료의 가격은 주유소에 비하면 좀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소비자들한테 제공을 해드릴 계획이고요. 주유소에서는 사실 여러 가지 시설에 대한 투자비라든지 여러 가지 그 비용들이 가격에 이제 녹아 들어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연료를 공급받아 오는 곳에서는 그런 이제 시설에 대한 투자에 대해서는 좀 낮기 때문에 저희가 좀 낮은 가격으로 공급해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저희가 날짜를 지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월요일이면 월요일, 화요일이면 화요일, 그 오피넷에서 공시하는 그 가격을 기준으로 저희는 할인가로 적용해서 제공해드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참 힘든 점이 초반에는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간들을 지내면서 창업하기 전에 제 모습에서 지금 육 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육 개월 후 지난 제 모습을 돌이켜봤을 때는 많이 성장을 했던 것을 본인 스스로도 지금 느끼고 있는 부분이고요. 한 번씩 되게 힘들 때마다 후회도 될 때가 있었지만은 사실 제가 어떤 성과를 내고 그리고 이렇게 관심, 이제 투자자분들이나 관계자분들께 이렇게 관심을 받는 날에는 이렇게 많은 힘을 내어서 또 다시 한번 도전을 하게 되고 이런, 이런 사이클이 반복이 되면서 좀 더 성장을 계속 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 겨울에 대규모 테스트를 통해서 시장 검증을 다시 한번 가질 계획입니다. 이번 대규모 테스트가 끝나고 나면은 본격적으로 풀업 서비스가 시장에 출시가 되게 될 건데요. 어, 영업용 또는 물류 운반 차량을 소유하고 계신 회사 관계자분들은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